시흥시 운세 잘 보는 시흥점집. 같은 사람 같은 상황. 반복되는 꿈의 이유는? 계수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계수동에서 거주하시는 35세 여성 직장인 상담자님의 꿈의 몽 전화 상담 사례를 나눠드리려 합니다. 상담자님은 최근 한 달 사이 같은 남자와 같은 상황에서 사랑이 끝나는 꿈을 3번 이상 반복해서 꾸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실에선 이미 끝난 인연인데 왜 이렇게 꿈에 자꾸 나타나는 걸까요? 그 질문 속엔 잊고 싶은 감정과 아직 끝나지 않은 마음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꿈은 단순한 미련이 아니라 감정이 놓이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상담자님의 사주 흐름을 살펴본 결과 지금은 과거의 인연 정리가 끝나고 새로운 인연 흐름이 들어오는 전환 시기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마음 한켠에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 꿈이라는 방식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고, 그로 인해 현실에서도 새로운 관계를 받아들이는 데 장애가 발생하고 있었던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해당 꿈의 구조는 놓아야 할 시점에서 머물러 있는 흐름으로 감정의 끊김보다 미련과 죄책감의 고리가 무의식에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은 인연의 정리가 아니라 감정의 탈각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금휘궁에서는 상담자님께 아래 두 가지 실천을 제안드렸습니다. 1. 감정 노트 정리. 과거 인연에서 좋았던 점, 후회되는 점을 각각 두 항목으로 구분해 기록하고 3일 후 찢어버리는 방식. 2. 상대 이름을 떠올리지 않고 자신의 이상형 조건만 기록하는 습관. 이는 무의식 속 기준 재정립을 유도합니다. 이와 함께 올해 가을부터 애정운이 본격적으로 열리는 흐름이 나타났으며 그 시기를 앞두고 지금 꿈이 하나의 정리 의식처럼 작용하고 있음을 신령님께서도 전해주셨습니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떠난 인연은 인연이 아니다. 꿈에서조차 반복되면 그건 정리하라는 부름이다. 둘째, 미련은 감정이 아니라 습관이다. 이제는 내려놓아야 새 길이 열린다. 셋째, 지금은 그 사람이 아니라 나의 흐름을 돌볼 시기다. 자신을 먼저 정리하라. 당신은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마음의 여백을 아직 비우지 못한 것뿐입니다. 그 여백을 정리하면 지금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따뜻한 인연이 다가올 것입니다. 꿈은 잊지 못한 감정이 마지막 인사를 보내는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마음이 더는 아프지 않고 새로운 사랑의 흐름을 향해 나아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